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유익하게 하시는 성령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 전서 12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알아볼 이 고린도 교회, 이 교회는 아가야라는 지방에 있던 교회였습니다. 아가야라는 지방은 당시 지중해 문명의 중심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굉장히 상업이나 이런 교류들이 활발했던 지방 중 하나였죠. 그래서 그때 당시 아가야라고 하면은 풍성한 문화와 경제, 바로 상징이었습니다. 원탁. 그랬는데 하나님은 그 아가야 지방에 세워진 이 고린도 교회, 이 교회를 극진히 사랑하시고 또 세워주시고 지지해 주셔서 많은 사역을 감당했으면 좋겠다라는 뜻으로 많은 선물들, 기프트, 은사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고린도 교회 안에서는 이 은사의 풍성함이 도리어 문제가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교인들이 각자 자신이 받은 은사를 최고라고 여기면서 등급을 나누고 우열을 정하고 분열을 조장했기 때문입니다. 단지 하나님이 더 하나 되라고 주셨던 이 선물들, 하나님이 각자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나가며 온전한 교회가 되라고 하시며 주셨던 이 선물을 가지고 오히려 교회를 갈라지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 결과 이 하나님의 선물, 정말 좋은 뜻으로 좋은 마음으로 주셨던 이 선물이 교회의 분열과 혼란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누가 여러분에게 선물 줬는데 그거 가지고 막 집안이 난리가 나봐요. 기분이 좋겠습니까? 웃고 행복하라고 선물 줬더니 막 싸우고, 아빠 죄송해요. 사단이 우리의 죄성을 이용하는 방해와 역사는 이렇게 참으로 전략적이고 계획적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마저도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만들려고 만들어버리는 마귀의 클래스. 이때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얘들아, 성령의 은사를 하나님의 값없이 주신 이 선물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신 이 교회를 위하여 쓰라고 주신 것인데 너네들이 높아지기 위해서 이 선물들을 사용해서는 안 된다. 그 선물은 하나님의 것이고 그 선물을 통하여 너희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야 한다고 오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성령의 은사가 무엇이고 또한 우리가 받은 은사는 무엇이며 우리에게도 은사가 있을 터인데 그 은사를 통해서 우리는 어떠한 길로 나아가야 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게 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너희가 신령한 것이 뭔지를 알기를 원한다 라는 말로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신령한 것이란 성령의 은사, 하나님의 선물을 이야기하는데, 성도들은 성령을 알지 못하던 시절에 말도 못하는 이 무능한 우상들에게 끌려다녔습니다. 우상은 사람이 만든 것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죄성, 사람의 어떤 그 한계, 그것을 뛰어넘지 못하는 범위 안에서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그냥 자기 욕심이 그대로 투영되는, 투사되는 그런 물체일 뿐인 우상, 그것에 끌려다녔습니다. 그것을 믿고 의지하고 바라보고 그것을 붙들고, 바울은 이러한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의 배경 때문에 너희가 은사를 좀 잘 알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 은사들이 또한 하나님에게서 온 것이 맞는지를 분별하고 거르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고도 이야기했습니다. 어떤 사람이 받은 은사, 그리고 이 영이 하나님의 영에게서 온 것인지 분별하려면 그 사람이 그것을 받은 이후의 삶, 행동, 그리고 예수님을 무엇이라고 고백하는지를 바라보면 됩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주님으로, 모든 것으로 고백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영을 받은 자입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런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그렇다. 이를 너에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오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령만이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알게 하며 그리스도로 고백하게 하십니다. 여러분에게 받은 그 달란트, 은사가 과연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는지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하는지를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하나 되게 하십니다. 교회에는 여러분도 친구들 이렇게 보면 아시겠지만은 참 다양한 색깔도 있고 다양한 모습도 있고 다양한 성격도 있고 은사와 이렇게 직분이 있죠. 사역도 참 많고요. 그래서 성령님께서는 각 사람의 형편, 이 상황과 환경에 따라 은사를 참 다채롭게 다양하게 선물로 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정해진 것들이 참 다양하잖아요. 당시 고린도 교인들, 이 은사와 직분 사역에는 야, 그래도 더 중요한 게 있고, 안 중요한 게 있지. 네가 하는 거는 이런 사람들이 꼭 있어. 꼭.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하나님에게서 나온 것이고 하나님이 정해도 우열을 정한다 하더라도 하나님만이 정하실 수 있는 것인데 막 사람들이 자기가 자기 기준이 돼가지고 자기가 왕 돼가지고 막 정하고 난리가 난 거예요. 어떤 이들은 지가 가장 큰 선물을 받았다고 여기고 성령의 선물을 막 자랑하기도 하였고 어떤 은사에 대해서는 막 무시하기도 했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 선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막 아버지가 집에 막 선물을 주셨는데 선물에 너무 급이 다른 거야. 그럼 되겠어요? 우리 하나님은 공평하신데? 그래서 사람들이 불만을 가지기 시작한 거예요. 교회에 은사가 우열이 있다니? 차별이 있다니? 이러면서 교회는 분열과 혼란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은사는 예를 들어서 교회 안에 있는 자들을 예수님께 더 가까이 가도록 도와주기도 하고요. 어떤 은사는 이 교회 밖의 사람들을 교회 안으로 또 이끌어오기도 합니다. 어떤 은사는 무거운 짐을 진 이 교인들, 성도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기도 하고요. 이처럼 성령이 주신 선물, 이것은 우리 불꽃교회 그리고 우리 청소년부, 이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공동체의 유익을 위하여 각 사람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를 주님 안에서 더욱더 풍성하게 하며 주 안에서 하나 되게 하려는 목적으로 주신 것이기에 거기엔 우열이 있겠습니까? 아닙니다. 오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거기에는 높낮이는 없고 우열은 없으며 사랑만이 있을 뿐이다. 자, 세 번째로 다양한 은사를 주십니다. 바울은 8절에서 10절까지 성령의 다양한 은사를 소개했습니다. 이 본문에서 오늘 말씀에서 소개하는 은사는 총 9가지지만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의 전부는 아닙니다. 여기 나온 은사들은 대표적인 것들로서 이외에도 참 다양한 은사가 있을 수 있겠죠. 이렇듯 너무나 다양한 은사들이 교회 안에 각 사람들에게 주어졌습니다. 예를 들어 저는 얼굴을 담당하고 있고요. 예를 들어 다른 친구들은 여러 가지 담당하시겠죠. 알아서 하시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성령님께서 말씀을 보면 중요한 부분이 무엇이냐? 그의 뜻대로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의 뜻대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이 교회라는 한 몸의 지체들입니다. 팔, 다리, 눈, 귀, 발가락, 손가락 이렇게 다 각자에게 맞는 역할이 있죠.
우리 몸에서 뭐라도 하나 없으면은 그게 온전하겠습니까? 정말 힘들고 불편하다고 해요. 그렇게 성령의 은사는 그 역할을 잘 감당하도록 하나하나 심어주신, 하나로서도 완전하고 모두가 함께 있을 때 더욱 완전해지는 그런 고귀한 존재입니다. 그리고 이 선물은 오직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사용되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달란트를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달란트가, 은사가 하나님의 뜻대로 주어진 것이고 하나님을 위해 쓰임받기 위해서 주어진 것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선물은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성령님께서 오직 교회를 통해 그 뜻을 이루기 위하여 주셨습니다. 따라서 은사라는 것은 교회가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어 나가며 세워지도록 그 목적을 위해서만 사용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교회는 건강하게 세워져야 합니다. 건강한 교회는 무엇일까요? 성령의 돌보심, 간섭하심, 그리고 임재가 충만한 교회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부여하여 주신 이 사역을 능력 있게 감당하기 위하여 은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그분의 뜻대로 그분의 원하심과 요청하심에 따라 은사를 저 여러분에게 각각 나누어 주셨습니다. 그러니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 이 예전에 고린도 교회가 했던 것처럼 자신이 가지고 있는 달란트, 은사를 가지고 우열을 정하거나 싸우지 말고 오늘 말씀이 요청하시는 원대로, 성령님이 바라시는 원대로 우리에게 받은 은사를 통하여 이 불꽃교회를 하나로 만들고 우리 청소년부를 하나로 만들고 하나님의 교회가 높이 올려지고 영광 돌리게 되는 역사를 저와 여러분 한 명 한 명의 연합으로 이루어 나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